비계가 필요 없고요. 필요 없고 무조건 약간 내리셔야 돼요. 이해됐어요?
네.
접어도 안 돼. 약간 이 상태로 하나는 뻗고 하나는 이렇게 놓고 약간 내리셔서 90도로 만들어야 돼요. 됐나요? 자, 후상장골 여기 있습니다. 지금 여기.
아니.
그치? 여기. 요 기준 돌아서, 자, 이쪽이면 외측이었던 거고, 돌아서 이렇게 내려오면 이렇게 와서 여기서 이렇게 빠지면 여긴 내측인 거야.
네.
이해됐어요?
네.
이해됐어요?
네.
그러면 여기와 내 몸과 팔을 보세요. 여기라고 했는데 내가 여기로 안 잡잖아 지금.
네.
이렇게 넓게 놓잖아요. 그쵸?
네.
그리고 자, 다시 돌려면서 살짝씩 맞춰봐 이제. 아, 내 체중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는 곳으로 쏙 들어가는 일을 이제 맞춰봐. 다시 맞춰봐. 여기서 한 번 더 맞춰봐. 그래서 살짝씩 위치를 이렇게 바꾸던 이렇게 바꾸던 약간씩 바꿔. 이해 됐어요?
네.
됐나요?
네.
네.
자, 90도. 90도. 요 상태에서 이제 체중과 같이 꼭 들어가. 체중과 같이 들어가. 빼고, 들어가, 빼고. 밀리지 말고 여기서 들어가. 자, 살짝 밀려서 여기 왔잖아. 요 포인트에서는 그대로 들어가란 말이야. 들어가시라고 이렇게. 들어가. 들어가. 빼고. 들어가. 빼고. 들어가고, 빼고. 들어가고, 빼고. 들어가고, 빼고. 이렇게 하시라고. 됐나요?
네.
네.
됐어요?
네.
제 여기까지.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복습들 해야 꼭 오세요.